GV70 전기차 부분 변경 모델이고요. 예전에 좀 그 충전하는 데가 입구가 뭐랄까 좀 눈에 보이는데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를 정도로 잘 숨겨놓은 게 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잘 안 보이죠? 굉장히 좀 잘 디자인 해놨기 때문에 이쪽에 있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열고 닫으시면 돼요. 자동이죠. 그리고 뭐 이거 외장 컬러 무광 세레스 블루입니다. 굉장히 또 이쁘고 고급스러운 컬러고요. 휠도 이렇게 변경이 됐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아이보리랑 블루 투톤입니다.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벤츠 그 요트 블루를 보는 것 같아요. 바뀐 건 이제 부스트 모드가 이 중간에서 이쪽으로 변경이 된 게 이게 좀 달라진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실내 디자인은 뭐 GV70이랑 뭐 동일하게 바뀌었고, 일반형은 그냥 D컷이 아닌데 스포츠에 들어가는 D컷 steering wheel로 들어가 있습니다. 뭐 adaptive cruise, 차선 이탈 방지, 로우 레인지 다 들어가 있고요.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steering wheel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. 실내 디자인이 좀 이 아이보리랑 블루 투톤이라서 고급성이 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Armrest 쪽에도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C타입 충전구 2개, 12V 충전 소켓 들어가 있고, 빌트인 캠 메모리 카드는 다 글로브 박스 안쪽에 있습니다. 현대, 기아, 제네시스 전부 다. 앞에는 이중접합 유리 들어가 있고 2열에도 이중접합 유리 들어가 있고요. 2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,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좋고 루프 마감도 스웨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게 특징입니다. 시트벨트도 흰색이고 1회 충전 주행거리는 400km 가기 때문에 주행거리도 굉장히 또 길고요. 뒷모습도 좀 볼륨감도 있고 테일 램프도 좀 변경이 됐고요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, 이 전기차 자체가 원래 감가가 많이 되기 때문에 4년이든 5년이든 짧으면 3년이든 타다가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남이 와서 박아도 사고차가 되는 거니까 10년 타실 게 아니라면 무조건 특별한 차는 아니기 때문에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일반적인 차 같은 경우에는.